민주당이 총선을 앞두고 소상공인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법을 만드는 정치권 공약은 소상공인 생활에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오늘부터 총선 전까지만 이 여, 야 소상공인 공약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번에 발표된 민주당 소상공인 공약에는요, 소상공인 손실보상 소급 적용이 빠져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알아봤습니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바로 시작합니다. 자, 구독해 주셔야지만 빠르고 정확하게 소상공인 관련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민주당이 소상공인 정책 주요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현황은요, 이 소상공인에 대한 정책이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지금 왜 총선을 앞두고 있다 보니까 얼마 남지 않았죠. 그래서 여야가 이 소상공인 관련 정책을 내놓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560만 명에 달합니다. 이 표심이 가족들까지 하면 더 많아지겠죠. 그래서 저는 저 개인적 생각이지만 거의 1000만 명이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어쨌든 큰 표심입니다. 그래서 소상공인 표심 공략하기 위해서 여야가 공격적으로 이런 지원 정책을 내놓고 있고 앞으로 더 나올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일단 더불어민주당이 이번에 총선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종합적으로. 그 내용을 이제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생활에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 보니까 일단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민주당은 그렇습니다. 정부가 협조하지 않더라도 일부 공약은요, 법률 개정 등을 통해서 가능하다라는 입장을 밝혔는데, 이제 어떤 내용이길래 이렇게 말하는 걸까요? 자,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금융지원부터 갈게요. 아참, 제가 먼저 말씀드립니다. 저는 정치색이 없는 거 알고 계시죠? 딱 소상공인 입장에서, 자영업자 입장에서만 설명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금융지원 먼저 가볼게요. 소상공인 전문은행을 도입한다. 이렇게 이제 공약을 했고요. 이거는 뭐 여야나 동일한 내용입니다. 그죠? 자, 두 번째, 소상공인 내일 채움 공제를 도입해서 목돈 마련 기회 제공하겠다. 사실상 영세하신 분들한테는 뭐 내일 채움 공제 한다고 해도 여력이 없어요. 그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게 와닿진 않아요. 근데 와닿는 부분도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이런 거죠. 소상공인 금리 부담 완화하도록 정책 자금을 2배 이상 확대하겠다. 아, 이런 거는 좀 와닿죠. 또 하나. 자, 이게 핵심인데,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에게 특화한, 그죠? 10년에서 20년 장기분할 상환 대출 프로그램을 도입하겠다. 야, 요거 핵심입니다. 왜 그러냐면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이 그동안 얘기했던 거였어요. 이게 정말 필요하다. 어떻게? 10년과 20년의 장기분할 상환 대출 프로그램.
여기서 조금 더 나간다 그러면 우리 소상공인분들 원하시는 게 뭐예요? 그동안 코로나19 때 받았던 대출을 어떻게 해요? 20년 장기분할, 막 10년 장기분할로 돌려놓는 거죠. 물론 지금 현 정부가 하고 있는 저금리 대안대출, 이제 3월에 되면 그 대상자가 확대됩니다. 금리도 낮아지고, 그거가 사실 10년짜리거든요. 그게 이제 전환이 되면, 대안이 되면 10년 동안 나눠서 내긴 하는데 조건이 너무 까다롭고요. 일단 그 다음에 사실상 기존에 있는 대출 같은 경우가 안 되는 경우가 좀 많았죠. 근데 이제 민주당 쪽에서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이런 장기분할 대출 프로그램을 이제 새롭게 만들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게 어디까지 기존에 받았던 정책자금, 기존에 받았던 소상공인 대출을 다 포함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소상공인분들이 원했던 내용이기도 해요. 여기서 이제는 한 포인트, 그러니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소상공인분들이 그중 가장 원하는 건 뭐다? 기존에 받았던 대출을 다 묶어서, 이게 지금 다 하나씩 흩어져 있잖아요, 여러분. 그죠? 그러다 보니까 막 이자도 다르고 어떤 거는 또 상환이 막 돌아오고 이러잖아요. 다 모아서, 그죠? 다 모아서 하나의 상품으로 몰아서 이거를 장기로 안 갚는다는 게 아니잖아. 그죠? 물론 프로그램상 되게 힘들어요. 왜냐하면 대출 건마다 금리가 다르잖아요. 일단 금리도 다르고 대출 조건이 다르다 보니까 사실상 이걸 하나로 묶는다라는 게 이게 쉬운 작업은 아닌데, 저는 내 개인적 생각이지만 의지만 있으면 뭐 불가능한 것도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아무튼간에 이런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한번 우리 소상공인분들이 뭘 원하시는지 말씀드렸고, 일단 민주당은 장기분할 대출 프로그램 만들겠다고 얘기를 했고요. 그다음에 정책자금 대출로 인한 금융기관 대출금리 인상 불이익 방지하겠다. 이게 뭐냐면 정책자금 대출 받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금융기관에서 그 대출금리 인상, 그러니까 그 대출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런 거에 이제 영향을 준다는 거죠. 이런 불이익을 방지하겠다. 이런 이제 금융지원 얘기를 했고요. 자, 폐업지원. 자, 폐업지원은요, 보세요. 폐업지원금 100만 원까지 지원하겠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현행 250만 원입니다. 이게 뭐예요? 대부분이 철거 비용이죠. 여러분, 그 폐업 앞두고 계신 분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뭘 해야 된다? 희망리턴 패키지를 꼭 먼저 알고 폐업하셔야 된다. 왜? 희망리턴 패키지에 가보면 뭐가 있어요? 철거 비용 250만 원 준단 말이에요. 이런 거 먼저 알고 폐업을 하시라고 매번 말씀드려요. 제가 매번. 아무튼 간에 현행 250만 원인데 이거를 1000만 원까지 늘려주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철거 비용이 높은 업종이 있죠? 주유소, 목욕탕 이런 데에서는 더 추가하겠다. 더 추가 지원하겠다. 이렇게 이제는 공약에 밝혔고요. 자, 폐업 시 대출금을 일시 상환 유예. 이거 정말 필요하죠. 그죠? 요거. 폐업하면은 대출금을 갚아야 되는 거예요. 그죠? 지금 대부분의 소상공인 대출 자금이 내가 사업자를 없애면 이제는 일시로 이제 다 상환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한대요? 상환 유예 하겠다. 좀 필요했던 부분입니다. 그죠? 이런 부분을 이제는 주요 총선 공약으로 발표를 했고요. 자, 에너지 지원. 소상공인 에너지 바우처 도입. 핵심이죠. 그러니까 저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 이 여정 채널을 정말로 많은 그 정책을 입안하시는 분들이나 정치권에서 보고 있다는 걸 느끼는 게 우리가 계속 주장했던 거 아닙니까? 이거 우리가 얼마나 얘기했어요. 폐업 시 대출금 이거 힘드니까 유예해야 된다. 지원금 250만 원 너무 적다. 뭐 이것도 대출 상한 길게 끌어야 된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작년부터 제가 계속 주장했던 거 아닙니까? 소상공인 에너지 바우처 이거 도입해야 된다. 예, 지금이 취약계층만 주는데 소상공인도 이 에너지 바우처의 지금 대상자가 아니거든요, 여러분이. 이거 매년 받아요, 매년 이거는. 매년마다 뭐 예를 들어서 겨울, 여름 이렇게 나눠서 받는데, 이 겨울 같은 경우에는 4인 가구 하면은 거의 60만 원인가? 50 얼마 나온단 말이에요. 매년. 그러니까 저는 에너지 바우처에 소상공인도 대상이 돼야 된다고 좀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도입하겠대요. 그래서 보면서 야, 이 여정 채널을 혹시 봐서 이런 걸 아나? <laughs> 이런 생각 들었습니다. 왜냐면 소상공인분들이 가장 또 원했던 거고. 자, 영세 소상공인 전교금 특별지원사업 요거 지금 하고 있죠. 요거 이제 들어가는 거 아시죠? 요거 정부에서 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젠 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제. 그죠? 요거 지속 추진하겠다. 그죠? 지속적으로 일회성이 아니라 이번에 정부가 발표했던 건 뭐예요? 한 해 특별이에요. 특별. 이번 해만 간다는 거고, 이제 민주당은 지속 추진하겠대요. 지속 추진. 그래서 요거 이제는 에너지 지원 얘기를 했고요. 자, 임대료 지원도 얘기했습니다. 소상공인 임대료 지원과 착한 임대인 세액공제도 상시화하고요. 자, 보세요. 관리비 인상을 통한 임대료 꼼수 인상 방지. 많은 분들이 댓글 주셨어요. 옛날에. 어떤 거예요? 자, 임대료를 못 올리니까 이제는 뭐 관리단 쪽에서나 아니면은 뭐 상가 주인이 관리비를 인상하면서 이 임대료만큼 올리는 것만큼 받아가는 거죠. 이거 아마 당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죠? 임대료 상승에 대한 어느 선 이상은 못 올리거든요, 사실. 그러다 보니까 대신에 이제는 관리비를 통해서 이제 더 걷어가는 이런 꼼수가 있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 꼼수를 방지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자, 임대인의 계약 거부 등으로 인한 퇴거 시 퇴거 비용을 보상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임대인이 갑자기 계약을 안 해. 예를 들어서, 예, 계약을 안 해주는 거야. 상가 임대차 계약이던 아무튼 간에 일반 뭐 전세 계약이던 간에 일단 임대인이 계약 거부를 해요. 일단은 소상공인 같은 경우에는 그럼 내가 나가야 되잖아요, 일단. 그러면은 일단 뭐가 돼요? 퇴거 시. 내가 나가야 될 때 퇴거 비용을 이제 보상하도록 이런 것도 이제 얘기를 했어요. 이거 너무 센데? 임대인, 솔직히 뭐 임대인들도 땅 파서 장사한 건 아니잖아요, 사실. 어쨌든 간에 뭐 제가 보기엔 뭐 불법적인 그런 거겠죠. 그런 거를 이제는 보상하도록 한다. 어쨌든 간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는 이 공약에 뭐라 할까요? 무조건 해야 된다 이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민주당에서 이번에 그 총선 대비해서 총선 공약을 내놨기 때문에, 소상공인 관련 공약을 내놨기 때문에 평가하는 입장에서 말씀드린 거예요. 평가하는 입장에서. 그래서 이거가 맞다, 옳다, 뭐 틀리다 이 얘기가 아닙니다. 오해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유통시장 개선에도요. 이제 온누리 상품권 발행 규모 확대하겠다. 온라인 플랫폼 불공정 거래 금지하겠다. 영세 소상공인, 영세 중소 소상공인 우대 수수료를 적용해서 간편결제와 모바일 상품권 부부로 부담 완화하겠다. 자, 요건 이제 피지사 얘기입니다. 이거는 온라인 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피지사. 근데 이거는 여러분하고 별로 관련 없을 것 같죠? 아니요. 이거 엄청 관련 있습니다. 요 부분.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 티오더라든지, 그러니까 테이블 오더, 여러분 그 요즘에 많이 하시죠? 테이블 오더라든지 그거 그 결제 수수료가 비싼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 일반적으로 밴사에서 했던 여러분 기존에 썼던 그런 신용카드 수수료랑 여러분 그 테이블 오더라든지 아니면은 그 키오스크로 해서 들어가는 카드 수수료율이 다릅니다, 여러분. 그거 달라요, 여러분. 아마 그래요? 그러신 분들 꽤 되실 거예요. 안 따져보시니까 잘. 수수료율이 다릅니다. 예. 이게 간편결제 이런 피지사 같은 경우에는요, 비싸요, 여러분. 이게 영세 중소 해갖고 그 이제 우대 수수료가 있긴 있어요. 그런데 이 우대 수수료가 기존에 했던 수수료보다 좀 비싸거든요, 여러분. 그 일반 카드사 밴사 했던 것보다. 요건 좀 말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수수료 낮춰줘야 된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여러분 틀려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 얘기를 우대 수수료를 적용해서 간편결제와 그러면 이제는 계산할 때 좀 낮아지겠죠. 예. 피지사 수수료도 아예 다 내려야 되다 보니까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좀 이 부분이 이해하기 좀 어려운 부분도 있는데 여러분 보실 때 무슨 얘기야 그러실 텐데 그냥 그것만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일반 고객에게 신용카드 냈을 때 긁었던 거기서 빠져나가는 카드 수수료랑 그 키오스크라든지 아니면은 뭐 테이블 오더라든지 이런 데서 나가는 카드 수수료가 좀 다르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예. 자, 그거 이제는 유통시장 개선 이제 말씀드렸고, 자, 그러면 이제 장단점을 조금 따져볼게요. 장단점을.
자, 장점은요. 그동안 소상공인이 원했던 것이 대부분 반영됐습니다. 그죠? 장기로 끌고 가는 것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그동안 얘기했던 거, 그죠? 에너지 바우처라든지, 제가 봤을 땐 느낌이, 제가 그 공약을 딱 보면서 느낌이, 아, 소상공인에 대한 연구를 많이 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그런 느낌 받았습니다. 아, 소상공인에 대한 연구, 뭐가 필요한지를 모니터링 했구나. 혹시 제 유튜브 우리 여정 가족님들을 아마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왜냐면 우리가 얘기했던 게 거의 다 들어갔기 때문에 아마 여당도 아마 비슷할 겁니다. 그죠? 자, 이게 장점이라면 볼 수 있는데 단점도 있죠. 첫 번째, 막대한 재원이 든단 말이에요. 이 재원 마련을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 항상 이게 문제죠. 그 현실성이 있냐 이거예요. 민주당 입장에서는요, 추산을 한 5조 원 정도로 이제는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5조 원 정도 예상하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더 들 것 같아요. 더 들 것 같은데, 어쨌간에 이 막대한 재원 마련을 어떻게 할 거냐, 이 부분도 이제는 걸리죠. 두 번째, 손실보상 소급 적용 있었나요? 우리 그 전에 제가 주요 정책 공약 얘기했을 때 소급 적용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잖아요. 내용이 없어요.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 생각은 소급 적용에 대해서 먼저 얘기하실 분들이 이 손실보상을 위반했을 때의 여당이었던 민주당이어야 되지 않나 하는 <laughs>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왜냐하면 손실보상 만들 때에 그 당시에 여당이었단 말이에요. 그럼 소급 적용에 대한 부분도 좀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뭐 여야를 떠나서 소상공인 입장에서 보면은요, 그 손실보상 이게 말도 안 되는 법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잘못 만들었다고 좀 보거든요. 아니 왜 빠져요? 그 앞쪽이 반만 줬잖아요. 반만 거의. 그 앞쪽이 안 들어갔단 말이에요. 7월달 이전 거 2020년 4월부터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없잖아요. 이게 그때부터가 안 들어갔잖아. 그러니까 저는 반쪽짜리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는 비판도 많았는데, 그래서 이거는 오히려 좀 얘기를 해줘야 된다라고 좀 봐요. 손실보상 소급 적용에 대한 이건 정치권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정부가 해결할 수 없어요, 이게. 예. 왜냐하면 법이 바뀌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거 소급 적용은 법이 바뀌어야 돼요. 그러면 정치권에서 여야나 좀 나서줘야죠. 소상공인들 분들 위해서. 예? 정부는 자꾸 이쪽 핑계 대잖아요, 지금. 국회에서 해줘야지만 되는 거다 이러면서 핑계를 대니, 일단은 그건 뭐 틀린 말은 아니니 그럼 여야가 좀 나서서 손실보상 소급 적용을 해줘야죠. 누구 편드는 게 아니라 여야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제 말은.
이게 좀 문제가 있죠. 자, 총선용 공약이지 이걸 꼭 하겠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수많은 내용들은요. 여러분 항상 그렇잖아요. 정치권에서는 이거를 무조건 하겠습니다. 이게 아니야. 총선용이야, 총선용. 만약에 선거에서 지면 하겠습니까? 예, 흐지부지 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이런 게 다 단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항상 그래요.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장점과 단점을 나눠봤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치권에서 제발 소급 적용에 대한 관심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다시 한번 좀 강조를 해드립니다. 자, 안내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민주당이 총선 소상공인 공약을 발표해서 오늘 제가 이거를 여러분과 관련된 일이다 보니까 여러분 생활에 지대한 영향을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소개한 내용이에요. 반대로 국민의힘에서 소상공인 총선 공약을 발표하면 똑같이 말할 겁니다. 예, 제가 노파심에 말씀드려요. 이미 우리 찐 여정 가족님들은 알고 계시죠. 아, 여정님이 진짜 우리들 편에서만 말하는 거다. 이건 소상공인 자영업자 기준에서 그냥 말하는 거거든요. 여야 떠나서. 근데 이제는 최근에 구독하신 분들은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립니다. 예, 절대 정치 이런 거 모릅니다. 저는. 소상공인과 관련된 내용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똑같이 국민의힘에서 소상공인 총선 공약 발표하면 얘기할 건데 아직 없어요. 그러니까 사이사이에 뭐 몇 번 얘기하는 거지 이번에 민주당이 쫙 나열해갖고 발표한 것처럼 얘기가 아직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국민의힘이 말하면은 바로 그냥 똑같이 소개하겠습니다. 다른 얘기 안 하고 소상공인 관련된 것만. 자, 그 다음 손실보상 소급 적용을 위한 정치권의 관심을 환기시켜줘야 됩니다. 누가? 우리가. 총선에 앞두고 있는데 소급 적용 얘기가 너무 안 나와요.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이 영상 왜 찍죠? 이것 때문에 하는 거 아닙니까? 많은 분들이 물어봐요. 소급 적용 어떻게 해야 될까? 포기해야 될까요? 왜 정치권에서는 얘기가 없을까요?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저는 그 말에 공감합니다. 자, 정치권의 관심을 환기시켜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러기 위해서 소상공인의 힘을 보여줘야 됩니다. 여러분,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세요? 구독하세요. 시청하십시오. 그런 다음에 총선 끝나면 그때 가서 구독 해지하셔도 돼요. 일단은 모아주셔야 됩니다. 모아주셔서 제가 방송할 때 딴 얘기 합니까? 이 채널 소상공인 자영업자 특급 프리랜서 얘기밖에 안 하잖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에게 여정하면은요, 아, 소상공인 자영업자, 특급 프리랜서 분들이 보는 채널, 거기에 전문 채널, 이렇게 다 인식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오죽하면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제가 방송하러 갔는데 한 국회의원께서 권혁중이라는 이름을 모르지만, 아이고 제 이름을 얘기했네? 제 이름을 모르지만 <laughs> 저는 당연히 저를 모를 줄 알았어요. 정치인이 저를 알아서 뭐 하겠어요. 저는 경제평론가인데. 저는 모를 줄 알았는데 여정을 알더라고요. 여정을. 여정님이시잖아요. 이렇게.
야, 근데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대표하고 있다는 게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때 놀랬다 그랬잖아요. 깜짝 놀랐다고. 예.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정 채널에서 얘기하는 게 지금 들릴 거란 말이에요. 위쪽도 이게 아마 정치권에서도 아마 모니터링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힘을 몰아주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화력이 필요합니다. 화력이. 예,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의 강력한 화력을 좀 보여주십시오. 예. 자, 또한 총선 전 정치권의 소상공인 공약 및 약속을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하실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그 대선 때도 그랬고요. 총선 전까지만 하겠습니다. 총선 전까지만 정치권에서 나오는 소상공인 공약이랑 뭐 몇 가지 약속을 할 거 아니에요? 그걸 계속 얘기할 겁니다. 제가. 예. 총선 전까지만 할 거예요. 소상공인 입장에서 바라본 장단점, 건강한 비판을 할 예정이고요. 뭐 어디에 치우쳐서 이런 얘기 안 합니다. 아시겠죠? 자, 총선 전까지만 또한 정치인 출연 등을 할 예정입니다. 각 정당이나 출연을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돼요. 다만 소상공인 자영업자 관련 정책 얘기만 합니다. 정치 얘기 안 해요. 예, 저는 뭐 정치 평론가가 아니기 때문에 정치 얘기 안 합니다. 정책 얘기만 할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 정말로 관련 있는 얘기만, 소상공인 자영업자 얘기만 할 겁니다. 그래서 혹시나 정당이나 출연을 원하시는 이런 정치인분이나 이런 분들이 있다 그러면 연락 주세요. 예, 저랑 같이 어디서 프로피알 여의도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하실 겁니다. 출연 요청은 매일 알려드렸으니까 뭐 보좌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관심 있는 분들 연락 주시고 소상공인 얘기를 하고자 하신 분들인 거죠. 자, 여의도 스튜디오는요, 여러분 국민의힘 민주당 당사 근처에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어요, 사실. 그래서 저는 정치인들 많이 봅니다. <laughs> 방송에서도 많이 보지만은 일단 여의도에서 지나가면서 식사할 때나 이럴 때 많이 봐요. 그 혹시나 이제는 한동훈 위원장께서 와주시면 감사하겠죠. 국민의힘을 대표로 해서 <laughs> 와서 소상공인 자영업자 정책 어떻게 하겠다. 예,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지원하겠다, 속 시원하게. 그리고 또한 소급 적용에 대해서 생각, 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손실보상 소급 적용을 할 건지 말 건지 이런 얘기를 탁 속 시원하게 해주면 좋겠죠. 여러분 바로 옆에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나 관심 있는 정치인분들 바로 옆에 있으니까 <laughs> 연락 주세요. 여러분 저랑 같이 촬영하면서 소상공인 자영업자 분들에게 좀 알려주십시오. 예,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요렇게 좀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자, 아시겠지만은 뭐 저는 이제는 그 경제 평론가입니다. 그래서 뭐 우리 정관용 교수님하고, 저한테는 이제 교수님인데 어쨌든 간에 그 정관현 시사본부장님하고 이제 토요일마다 이제 방송을 하고 있고요. 그 일타경제, 권역 중에 일타경제로. 그래서 이제 사실 시사 프로그램에, 그러니까 시사 라디오나 이런데 뭐 김태현의 정치쇼라든지 아니면은 그 우리 시사본부장님이랑 또 이렇게 그 방송을 하고 있죠. 무슨 얘기냐? 정치들 많이 봅니다. 사실 저는 방송국 가서. 근데 뭐 제가 아는 체 할 이유도 없고요. 제가 또 그런 성격도 아니다 보니까 굳이 뭐 아는 체를 안 하는데 중요해요. 왜냐면 법이라는 게 우리 일상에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죠. 소상공인 특히 이제는 좋은 법이 만들어지면 우리 소상공인 생활이 이제 윤택해지는 거다 보니까 총선 전에 만들어야 되거든요. 압박을 해야 돼요. 소상공인 분들이 그 정치인들을 압박을 해갖고요. 그 좋은 정책이 나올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얘기했던 부분이 바로 그 부분이에요. 아무리 여러분이 과거에는요, 얘기를 해도요, 들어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왜? 모을 수가 없거든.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이 힘들다 그래도 모을 수 있는 어떤 플랫폼 자체가 없다 보니까 목소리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은 다르죠. 지금은 여정이라는 채널이 있잖아요. 예. 여러분의 화력이 있으면 충분히 저는 전달될 거라 보여지고요. 우리는 이미 많은 걸 해왔어요. 제가 봤을 때 정말로 우리 여정 가족님들이 정말 많은 일을 해냈습니다. 그 어떤 커뮤니티 카페 그런 것보다 진짜 여러분이 여기서 모여갖고 화력을 냈을 다 거의 다가 막 진짜 정책 위반이 됐던 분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되게 중요합니다. 지금 너무 중요해요. 여러분의 화력이 모아줘야 됩니다. 지금. 이해되시죠? 자, 오늘 방송했던 내용입니다. 오늘 뭐 옷 똑같죠? 저는 뭐 여러분 매일매일 여러분 앞에 정말로 라이브예요. <laughs> 거의 여러분께 오늘 소상공인과 관련된, 그러니까 이 채널을 보셔야지만 매일매일 새로운 정보를 보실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제 SBS 비즈 가서 이제는 주담대에 대해서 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코피스 금리에 대해서 얘기하고, 지금 금리 상태가 어떻게, 시장 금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고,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안타깝게도 금리 인하에 대한 시그널이 이제 좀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의 CPI 지수가 생각보다 높게 나와서 소비자 물가 지수가 높게 나와서 당분간 고금리가 더 유지돼요. 네, 생각보다 금리가 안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소상공인 자영업자 입장에서는 지금 경기가 굉장히 불황이잖아요. 그 불황의 이유가 뭡니까? 금리 자체가 계속적으로 이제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계속적으로 고금리 기조로 가고 있는 거거든요. 의도적으로 사실 금리를 높임으로써 이제는 물가를 잡으려고 하는 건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영세하신 분들, 취약계층이 가장 힘든 구간이 지금입니다, 사실상. 근데 이게 좀 오래 더 끌 가능성이 커요, 지금. 지금 상황이. 그래서 안타깝게 생각하고, 그러면 그럴 때일수록 더더욱 중요한 게 이제 정책이란 얘기입니다. 정책. 예. 죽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살려놓고 봐야죠. 그렇지 않나요? 지금 물에 빠져갖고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근데 일단 살려놓고 봐야죠. 아, 곧 있으면 구조대 와요. 예, 기다리세요. 꼭 이런 거랑 다름없어요. 아, 좀 있으면 금리 떨어져요. 좀만 기다리세요. 그 전에 죽는다니까요. 일단 <laughs> 그 전에 죽습니다. 그래서 정책이란 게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총선 전에 바뀌어야 됩니다. 아, 저는 그렇게 봐요. 여러분의 목소리를 내어주십시오. 예. 지금 민주당이 공약 발표했죠? 지금은 이제 여당도 공약 발표하겠죠. 물론 조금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 소상공인과 관련된 종합적인 어떤 내용이 분명히 나올 거예요. 좋은 정책이 나올 수 있도록 우리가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제가 너무 안타까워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냥 저는요, 철저하게 그냥 여러분 편입니다. 예. 여러분 편이에요. 그냥 앞뒤 안 봐. 그냥 뭐 여야 이런 게 없어요. 그냥 소상공인 자영업자 특고 프리랜서 분들이 어떻게 하면 잘 될 수 있을까? 그 관점에서 보는 겁니다. 이전까지 없었어요. 예. 그냥 막 정치권 눈치 보고 여러 가지 막 눈치 보고 이러느라고 소상공인 얘기를 못 한단 말이에요. 자영업자분들이 얼마큼 어려운지를 얘기를 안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우리 여정가족님들 아시잖아요. 지금 몇 년째입니까? 여러분 편에서 여러분의 경제 비서가 되어드린다. 그 약속 저는 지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이요, 너무 중요한 시기고요. 소상공인 자영업자 입장에서 철저하게 그냥 이전까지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딱 그냥 앞뒤 안 보고 딱 여러분 입장에서 뭐가 필요한지 이거를 지금 제가 열심히 얘기하고 있는데 화력이 딸립니다. <laughs> 여러분의 화력, 강력한 화력이 필요해요. 예. 여러분 지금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주위 분들에게도요 알려주세요. 그리고 총선 끝나면 그때 가서 그냥 구독 취소하세요. 일단 화력 모아서 일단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이 꼭 필요로 하는 소급 적용에 대한 목소리가 정치권에서 나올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또한 여러분께서 정말로 필요했던 그 장기 대출, 그 진짜 다 모아서 코로나 때, 그러니까 모든 대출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적어도 코로나 때 받았던 그 대출만큼은 진짜 하나로 모아갖고 저리로 장기로 끌고 오도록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가야 되는 거거든요. 너무 지금 그것 때문에 지금 계속 상환이 돌아오고 있는 분, 지금 돌아오고 있다니까요, 지금. 자영업자 소상공인분들 하나씩 지금 도래하고 있어요.
이자 내기 너무 힘들더라고요, 지금. 원금 내기 너무 힘들죠. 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정말 정말 어렵다는 걸 너무 느낍니다, 제가. 예. 제 마음은 이렇게 다급해요. 저만 그런 건가요? 저만 이렇게 다급한가요? 왜? 총선 전에 무조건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화력을 하나로 모아주십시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인사드리고 오늘 좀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은 일이 분명히 저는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해봐요. 나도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도 열심히 생활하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저는 좋은 일이 일어날 거다. 이미 많은 걸 바뀌어냈고요. 우리가 또한 좋은 일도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좋은 일이 분명히 일어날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